어느 심리학자가 그 인간의 삶이 공허하다고 느끼는 이유에 대해서 네 가지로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포 에프를 정리를 했는데요. 네, 낙담의 네 가지 원인. 첫 번째로 피로할 때 사람들이 낙담한다고 합니다. 제가 지난주에 한 스물두 시간 일하는 분 얘기를 했는데 그분은 퍼시픽 아일랜드인데 한국분 중에서도 굉장히 노동을 오래 하신 분 계시더라고요. 적어도 하루에 열여섯 시간, 많게는 스물한 시간까지 일한다고 합니다. 근데 그분이 저한테 이런 간증을 하시더라고요. 일하는 시간만큼 돈은 더 벌어 좋은데 너무 피곤하다는 거예요. 하루하루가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겠고 돈 쓸 시간도 없고 그리고 일을 줄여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생각하면서도 그냥 그 내어진 스케줄에 의해서 계속 한답니다. 피곤이 반복될 때 사람 낙담합니다. 두 번째로는 당혹스러울 때, 좌절할 때, 내 능력보다도 내가 해야 될 일이 더 많을 때. 제가 채플린에 있을 때 학생들이 이제 공부를 하고 미국으로 공부를 하러 가는데요. 그 학교를 졸업하고 뉴욕에서 이렇게 취업을 해서 좋은 데 직-, 좋은 곳에 취업을 해서 연봉도 괜찮게 받습니다. 근데 저한테 그렇게 하소연을 하더라고요. 목사님, 십만, 일 년에 연봉이 십만 불이 넘어도, 어, 살기가 너무 힘들다고. 그러니까 뉴질, 뉴질랜드 달러면 이십만 불 정도 될 텐데 너무 생활비가 비싸서 십만 불을 벌어도 겨우겨우 산다고 합니다. 당혹스럽, 되게 당혹스러워 하더라고요. 자기의 능력보다도 해야 될 걸 많을 때 당혹스럽습니다. 세 번째로는 실패했을 때입니다. 열심히 계획을 세우고 최선을 다했는데 원했던 결과물이 나오지 않을 때, 그 실패했을 때입니다. 어떤 학생이 시-, 시험을 잘 봤다고 생각했는데 점수가 에프가 나왔어요. 보니까 답안지를 밀렸었습니다. 이제 실패한 거죠. 저도 실패한 적이 있습니다. 학업적으로. 제가 이천육 년도에 미국으로 유학을 갔는데요. 목사 안수를 받은 다음에 아, 좀 더 나은 목사가 돼야겠다 그래 생각을 해서 공부하자. 그래서 모든 걸 다 정리하고 그 미국으로 갔습니다. 근데 제가 유학 갈 때 먼저 유학을 경험하신 목사님한테 조언을 구했어요. 그랬더니 목사님이 저한테 제일 먼저 물은 게, 황 목사 얼마 가지고 돈을, 얼마의, 얼마의 돈을 가지고 유학을 가냐고 묻더라고요. 제가 이 정도 가지고 갑니다. 그랬더니 저를 보고 이러더라고요. 유학 가지 마, 황 목사. 그 돈이면 삼 개월이면 돌아와야 돼. 택도 없어.
아, 진짜 그 가기 전부터 그런 말 들으니까 기가 꺾이더라고요. 그런데 정말 그 목사님이 그 영성이 뛰어나신지 몰라도 예언한 능인지 정말 삼 개월 딱 되니까 가져간 돈이 똑 떨어졌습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제가 가장인데 공부도 해야 되지만 또 열심히 또 일을 했습니다. 새벽 네 시 사십 분부터 시작된 학교 도서관 청소도 해봤고요. 카페테리아 학교 식당에서도 일을 해보고, 그리고 막 총, 총알이 막 날아다니는 흑인 동네 가서 그런 스토어에 가서도 이게 캐셔도 해봤습니다. 근데 숙제도 학교에서 하는 공부도 만만치가 않아서요. 네 시간마다 내야 되는 과제가 있었고, 또 기말고사, 중간고사, 기말고사, 기말고사가 육십 페이지짜리 페이, 그 페이퍼 쓰는 거였는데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일하면서 또 그때 또 둘째가 또 천, asthma attack이 와가지고 응급실도 수차례 가고, 하여튼 성적이 안 좋을 만한 이유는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기재한 것은 그래서 중간고사, 기말고사 괜찮게 잘 받았어요. 구십 점 넘게 나왔는데 성적은 최종 성적 D 플러스가 나왔습니다. 오, 너무 난감하더라고요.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하고 공부했는데 결과는 D 플러스. 아마 제가 유학생활 했을 때 가장 낙담했던 가장 큰 실패 가운데 하나가 아닐까, 아직도 그렇게 기억합니다. 네, 너무 길었습니다. 네 번째는 낙담하는 네 가지요. 계속 반복되는 실패하는 사람들은 내가 어떤 일을 하더라도 내가 이거 잘할 수 있을까? 공포감을 갖게 됩니다. 내가 또 일을 하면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까? 그런 반복된 실패로 인해서 스스로 움츠려주는 공포감. 이 심리학자가 말한 공포의 네 가지 요소, 피로, 좌절, 실패, 공포. 이 네 가지 요소 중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몇 가지가 해당되십니까? 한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아니, 네 개 다? 어떻게 보면은 네 개가 어떻게 사이클이 되긴 해요. 사실 심리학자가 분석을 했지만 네 개를 어떻게 정확하게 분석, 구분하는 건 쉽진 않아요. 한 번에 네 개 다 올 수도 있습니다. 오늘 어, 저와 여러분이 읽은 본문 말씀을 보면 일, 이 절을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봉독하겠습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베드로는 오늘 본문에서 게네사렛 호숫가, 갈릴리 바다라고 합니다. 갈릴리 호수라고도 하고요. 원래는 호수가 맞아요. 그런데 호수가 너무 크다 보니까 너무 크면 바다가 바람이 없을 때는 잔잔하기도 하고 바람이 불 때는 파도가 있는 것처럼 바다처럼 파도가 입니다. 그러니까 마치 사이즈로 보면 타우포 크기 비슷할 것 같습니다. 타우포 호수랑 거의 비슷합니다. 그 큰 바다, 그 큰 호수, 게, 어, 게네사렛 호숫가에서 베드로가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는데 몇 마리 잡았습니까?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어, 이 절이 안 나오나요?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 절에 나오는군요. 지금 상황은 그물을 싣고 있는 상황인데 한 마리도 못 잡아서 그냥 낙담한 상황이에요. 베드로가 어부잖아요. 근데 밤새 고기를 잡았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다가오시죠. 예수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이 상황이 베드로의 모습이죠. 예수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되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베드로의 낙담되는 상황 속에서 누가 옵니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다가옵니다. 베드로의 어떤 상황? 밤새도록 수고했지만 한 마리도 고기를 못 잡은 불쌍한 어부의 형편을 이미 아시고 베드로에게 다가옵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여러분들의 삶의 구석구석 잘 모릅니다. 그런데 혹시 여러분 가운데 정말 낙담되는 상황, 정말 작은 소망도 기대하기도 힘든 버거운 상황 계십니까? 바로 그때에 베드로가 낙담하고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배에 찾아온 것처럼 여러분들의 인생의 배에 예수님께서 찾아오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베드로가 물고기가 하나도 없는 그 엉켰네요. 아, 네. <laughs> 베드로가 물고기가 하나도 없는 그 상태에서 예수님이 다가오실 때에 바로 예수, 어, 베드로는 선택을 했습니다. 어떤 선택을 했느냐? 베드로가 예수님께 다가, 예수, 아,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다가오실 때에 베드로가 지혜로운 선택을 합니다. 바로 무엇이냐? 자신의 배에 오케이, 오케이. 베드로의 지혜로운 선택. 여기 드려보세요. 베드로가 지혜로운 선택을 합니다. 자신의 배에 예수님의 자리를 내어드립니다. 나의 삶에 예수님의 자리를 내어드립니다. 예수님이 오기 전에 똑같은 갈릴리 바다, 똑같은 배, 똑같은 그물, 똑같은 그 물고기였지만 아무것도 잡지 못했던 그 동일한 바다에서 예수님이 배에 오르시고 함께 하시니 참된 변화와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제가 서두에서 D 플러스 맞은 그 참담한 성적표 받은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그 참담한 성적의 결말은 해피엔딩이었습니다. 어떻게 됐냐면 제가 사실 D 플러스를 받고 바로 성적, 교수님께 성적을 어필하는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제가 사실은 매 시간 내는 숙제에 다섯 개밖에, 열 개 중에 다섯 개밖에 못 냈지만 중간 기말 우수한 성적을 잘 받았으니 감안해서 성적을 올려줄 수 없냐고 정중히 보낸다고 했는데 제가 숙제를 다섯 개밖에 못 냈다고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only라는 글자를 빼뜨려서 야, 내가 숙제를 열 개 중에 다섯 개나 냈고 중간 기말도 잘 봤는데 성적이 왜 D 플러스냐 이렇게 항의하는 것처럼 들렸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교수님이 이렇게 저한테 메일, 아, 메일을 보내셨습니다. 이제 교수님 보낸 메일을 캡처한 건데요. 여기 보면 숫자가 나오죠. 잠깐 보십시오. 숙제 낸 게, 어, 매일 시간 내는 숙제가 사십 퍼센트인데 열 개 중에 그게 천 점이, 뭐야, 점수가 오백 점이 돼야 되는데, 예, 하여튼 점수가 낮습니다. 그래서 결국 총점이 칠십칠 점 이로 D 플러스를 받았는데요. 교수님이 그렇게 말했던 것 같아요. 나 어떻게 너 숙제를 열 개 중에서 다섯 개밖에 안 내고 좋은 성적을 받으려고 하냐. 너같이 그런, 그런 계획을 세운 학생 내가 처음 본다. 너는 네가 뿌린 대로 거두는 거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성적 고쳐줄 수 없다. 끝에는 blessing이라고 <laughs> 쓰셨습니다. 어, 성적이 D 플러스 확정되고 정말 방학 내내 우울했습니다. 근데 이 학기가 개강되고 전체 학생들이 모여서 식사를 하는, 점심을 먹는데 옆에 여-, 앉으신 교수님 얘기하는데 그분이 앉아 계신 거예요. 반갑게 인사하고 제가 사실 그때 이메일 보낸 사람이 잘못 보낸 것에 사과하고 싶다고 그래서 교수 형들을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잘못된 이메일을 사과하고 한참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숙제를 다 못했는지 제 시간에 했더니 그리고 정말 죄송하다고 다음번에 수업 들으면 잘하겠다고 그랬더니 교수님께서 왜 그런 사정을 미리 말하지 않았냐고. 그 되게 미안, 자기가 너무 미안하다고. 학생의 사정 몰랐다고. 그러니까 다시 숙제를 안 낸 건 제 책임이잖아요. 근데 숙제를 못 낸 제 사정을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서 다음 학기에 다음에 다시 수업을 들으면 그냥 수업을 안 들어도 되니까 숙제만 다섯 개 내면 내가 성적을 제대로 주겠다고. 그러시면서 기도를 해주시는데 그 기도가 참 은혜가 되었던 것 같아요. 기도를 마치게 막 교수님도 우시고 저도 마음에 감동이 있어서 울고 기도를 마치고 나가는데 교수님 잠깐만 그러더니 지갑을 여시더니 지갑에 있는 돈을 다 꺼내서 저에게 딱 주시는 거예요. 우와, 여기서 퀴즈 드릴게요. 교수님이 얼마나 주셨을까요? 어, 교수님, 대학, 큰 대학교 교수님이니까 이백 불? 삼백 불? 오백 불? 아니면 한 백칠십, 아, 캐시였습니다. 우리 교수님의 지갑에 있는 돈을 다 털어주셨는데 이십오 불 주셨습니다. 아, 여기 진짜 교수님들이 청, 진짜 삶의 모범이 될 교수님이셔서 정말 청렴하시고 그러신데 그 눈물의 기도와 함께 주신 그 이십오 불이 저한테 이제 수만 불의 가치처럼 느꼈습니다. 저는 그날 교수님 통해서 또 저의 디플러스를 통해서 하나님의 크신 위로와 또 은혜를 느꼈습니다. 계속되는 어려움 속에서 힘들고 우리가 낙담했을 때에 주님은 이렇게 저희에게 다가오시고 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신비스러운 방법으로 가르치시고 힘주십니다. 힘들고 어려운 모든 상황을 주님께서 다 알고 계십니다. 오늘 사 절, 오 절 말씀 보면 낙담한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오셔서 어떤 말씀을 내리시냐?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예수님의 명령은 상식적이지 않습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사실 이 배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제가 guest speaker로 왔는데요. 저는 게스트잖아요. 베드로와 예수님의 장면에서는 예수님이 게스트고요. 호스트는 베드로예요. 그럼 베드로의 배입니다. 그런데 이 배를 누구의 명령으로 움직이라고 합니까? 베드로의 명령이에요? 아니면 예수님입니까? 예수님입니까? 예수님이죠. 베드로의 고깃배고 베드로가 그 배의 선장인데, 그리고 그 배는 고기잡이라는 그 어부라는 그 천직은 그 어쩌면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어떤 베드로를 나타내는 베드로의 모든 것일 텐데, 예수님이 그 베드로의 배에 오르는 순간 그의 배는 말씀을 선포하는 설교단으로 사용되고 또 그 배는 정말 신기한 방법으로 물고기라는 기적의 현장이 되어버립니다. 예수님께서 어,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실 때에 베드로의 대답이 재밌습니다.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그러니까 잡은 것이 없지만은, 영어 성경에도 보면 아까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Didn't catch anything 했고요. 다른 번역본에 보면 We worked hard all last night and didn't catch a thing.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니 어떻게 해요? 순종하여 그물을 내립니다. 제가 이 그물의 모양을 드리는, 보여드리는데요. 갈릴리 호수가 굉장히 큰 바다처럼 큰 바다, 호수라고 했습니다. 그 얼마나 그러니까 타우포 호수 생각하시면 돼요. 거의 타우포의 정확히는 절반 사이즈라고 합니다. 거의. 깊은 곳은 수심이 사십삼 미터라고 합니다. 그래서 고기를 잡을 때 어떻게 잡냐? 그냥 던져서 잡기는 힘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후리그물이라고 저인망식으로 이렇게 배 두 척이 양쪽에 끌어서 이렇게 고기 다니는 거를 이렇게 훑는 거예요. 그래서 낮에는 고기를 잡기 쉽지 않아요. 베드로가 왜 밤새 고기를 잡았냐면 낮에 햇빛 들면 다 보이잖아요. 그물이 지나가면 그물이 보이기 때문에 낮에 물고기 잡는 것은 말이 안 돼요. 그리고 너무 깊은 곳에 가서는 고기를 잡을 수가 없어요. 수심이 깊은데 저 그물이 한, 잡을 수 있는 고기는 한정되어 있어요. 그래서 적절한 곳, 깊지 않은 곳, 그곳에 물고기를 잡습니다. 베드로의 직업이 뭡니까? 어부죠. 뭐예요? 고기 잡는 베테랑 전문가입니다. 근데 예수님의 직업은 뭡니까? 세상에서의 직업은 목수죠. 요셉이 목수였어요. 목수의 아들 예수님이었어요. 고기 잡은 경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니 순종하여 그물을 내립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 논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말해요. 제가 밤새도록 수고했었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니 If you say so, I will. 예수님 말씀하시니 제가 하겠습니다. 순종합니다. 제가 야구 되게 좋아하는데요. 순종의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야구도 되게 예민한 운동이라서, 아, 골프 치시는 우리 권사님 계시는데 예민하잖아요. 정확하게 타격해야 되잖아요. 근데 야구는 더 어려운 것 같아요. 골프는 멈춰진 공을 치는 거고 야구는 움직이는 공을 치는 거잖아요. 크리켓처럼. 정확히 타이밍 맞춰야 돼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실 때 언제 그물을 내려가십니까? 지금 당장 배에서 그물을 내려라. 무엇을 내리라고 해요? 그물. 어떤 그물? 예수님이 준 그물인가요? 아니, 네가 가진 그물. 어디에서 내리라고 합니까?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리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이 전문, 전문 직업인 어부였다면 이렇게 예수님께 좀 반박할 수 있지 않았을까요? 예수님, 제가 그물 닦고 있거든요. 그물을 다 깨끗이 씻고 준비되면 내리겠습니다. 너무 지금 날이 밝으니 제가 좀 이 바닥에 고기 잡아봐서 아는데요. 어두워지면 그물 내리겠습니다. 어제 밤새워 일해서 힘드니 피곤하니 그물을 내리고 끓임이 없습니다. 지금 모래도 먹고 컵라면이라도 먹고 브리또라도 먹고 힘을 내서 쉬었다 가겠습니다. 근데 베드로가 어땠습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로 즉각 순종하여 그물을 내립니다. 마치 이정후 선수가 그냥 마치 볼이 오기를 기다렸다는 듯이 준비하고 있다가 딱 홈런을 때린 것처럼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로 즉각적인 순종을 합니다. 어부가 가지고 있는 상식, 직업적인 경험에서 온 지식에 전혀 어울리지 않는 명령이었지만 이렇게 순종합니다. 이 순종의 결과가 어떻습니까? 그렇게 하니, 육 절 보십시오. 육 절과 칠 절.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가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한 마리도 밤새 동안 한 마리도 못 잡았지만 사실은 이 그물을 끄는 작업이 밤새도록 몇 번이나 했을까요? 단 한 번 했을까요? 아니요. 여러분이 생계를 책임진 가장이라면 물고기를 잡으러 갔는데 그물질에서 고기를 한번 못 잡으면 한 번 하고, 아 그래 오늘은 물고기 없네, 포기하겠습니까? 아니죠. 한 번 더 하죠. 그래도 안 잡혀 또 하죠. 또 하죠. 아마 수, 최소한 다섯 번, 열 번 엄청나게 그물을 내렸을 겁니다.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니 그리고 순종했을 때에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베드로의 반응을 보면 이것이 그냥 상식적으로 고기 잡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무언가가 내가 알지 못하는 엄청난 권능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났 기적임을 깨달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가 고기를 엄청 잡아도 어떤 반응합니까? 대박! 끝났어. 이제 한 달 동안 고기 안 잡아도 되겠네. 아니요. 고기를 잡는 거를 본, 고기를 잡고 오고 그 결과를 확인한 순간 팔 절과 십 절 말씀 보면 보겠습니다. 한번 다 같이 봉독해 볼까요? 시작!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음이라.
베드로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와, 대박이다! 그게 아니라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사실은 고기를 잡는 게 죄입니까? 어, 저기 고기를 잡아서 생명을 이렇게, 그렇죠. 살아있는 고기 잡아서 죽여서 파는 거니까. 그 특정한 죄를 지은 겁니까? 고기 잡는 거 아니죠. 지금 고기 잡는 이 상황, 오늘 본문 가운데 베드로가 잘못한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지금 예수님이 배 안에 계시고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한 순간, 내가 지금 배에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확인한 순간, 그 거룩하신 완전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있는 그곳에서 예수님을 만났을 때에 제가 죄인이죠. 백 퍼센트 완전하신 거룩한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 앞에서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이사야서 육 장 오 절 칠 절에도 어, 비슷한 말씀이 있습니다. 주의 천사가 나타났을 때에 이사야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함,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영어 성경에 보니까 똑같이 베드로와 이사야가 똑같이 고백합니다. I am a sinful man. 나는 죄인인데 베드로도 이사야도 하나님의 능력을, 그리스도의 기적을 경험했을 때에 이런 반응을 보입니다. 보통 반응이 아니죠. 그러니까 베드로가 수제자가 되었겠죠. 놀라운 기적 앞에서, 엄청난 세상적인 성공 앞에서 그 축복에 눈을 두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봐요? 축복을 주시는 그리스도를 바라봅니다. 십 장 십일, 제가 십 절 십일 절 보시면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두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기적의 현장에서, 축복의 현장에서 눈앞에 축복에 포커스한 것이 아니라 바로 축복을 주시는, 축복의 근원 되시는 그리스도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것으로 오늘의 본문의 이야기가 마무리가 됩니다. 예수님께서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너는 어부로서의, 평범한 어부로서의 성공적인 삶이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또 복의 근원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것으로 오늘 이야기 마무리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말씀 속에 베드로는 한 고기 한 마리 잡지 못했습니다. 어부로서 실패했습니다. 낙담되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 타이밍에 다가오시고 베드로가 지혜로운 선택을 합니다. 예수님께 다가오실 때에 포기하지, 포기하지 않고 자기 삶의 자리를 내어드립니다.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하신 말씀, 하라고 하신 말씀에 순종합니다. 그 순종이 어떤 순종이냐? 내 상식과 일치하지 않아도, 내 경험과 일치하지 않아도 따릅니다. 그리고 순종했을 때 얻게 되는 그 결과물에 마음 뺏기지 않고 축복의 근원이신 그리스도를 선택합니다. 갈릴리 바닷가에서 찾아오신 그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배에도, 인생의 여정 가운데서 찾아오실 줄로 믿습니다. 함께 동행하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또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축복을 누리시는, 또 축복의 근원이신 예수님과 동행하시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